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경기 펼쳐지는 맵은 네오 일렉트릭 서킷. 먼저 보시는 진영 빨간색 프로토스, 프로토스로 종족을 변경당했습니다. MulTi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루브르 선수가 한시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아까와 위치는 다르지 않습니다. 게임 스코어 1대0 스타비가 앞서 있습니다. 자, 네오 일렉트릭 서킷입니다. 이 맵은 정말 오랜만에 보죠. 테란이 아니라 프로토스로 종족, 어찌 보면 두 티어 차이라면 어찌 보면 동족전이 가장 변수 만들기 쉬운 종족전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변수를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일단 게이트 이후에 서치조차 가지 않으면서 좀 더 배를 불리는 루브른 선수와 MulTi 선수입니다. 이 맵이 은근히 러시거리가 약간 있어서 루브른 앞마당 pylon, 이거는 zealot을 찌르고 앞마당 nexus를 빠르게 가져가는 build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루베르님군요. 죄송합니다. 루베른. 아, 영어 어렵다. <laughs> 그리고 루브른 선수는 one search에 성공했습니다. One search, 그쵸? 타이밍 보고 probe가 이동하죠. 그리고 build를 파악했을 때 어? One gate 가스네, one gate 멀티구나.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오 일렉트릭 서킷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2012년도 마지막 프로리그까지 있었던 맵이고요. 앞마당 nexus죠. Build 똑같습니다. 약간의 지어지는 정도의 차이 정도지 사실상 build는 동일하다고, probe를 하나 더 찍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루베르 선수가 probe를 하나 더 찍었고 그 차이 살짝이 가스랑 멀티 차이거든요.
두 번째 zealot 나왔어요. 그리고 첫 zealot이 도착합니다. zealot이 나오는 걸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건 예상하기 힘들죠. 앞마당 때릴 때가 아닌데요. 그쵸, 가야죠. 이게 두 번째 zealot보다는 assimilator가 빨랐던 멀티 선수기 때문에 이 zealot이 어떻게 성과를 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일단 쭉 삥 돌면서 상황을 확인을 합니다. two gate 그리고 포지 코어입니다. 이게 지금 probe가 살아있는 거랑 zealot이 살아있는 거랑 약간 맷집 차이가 나거든요. 두 번째 zealot 또 뜁니다. 3zealot까지 뛰어. 이거 3zealot 뛰는 거 확인했나요? dragoon이 물론 찍힌다고는 하지만 중간에 zealot이 만날 것 같은데 이것은 근데 zealot 더 뛰는 게 맞나 싶긴 합니다. 어쨌든 two gate 올라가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포지를 올라간 걸 확인한 멀티 선수 입장에서는 포지 올라가는 비용을 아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zealot들은 서로 지나쳐서 갔습니다. 자, zealot의 첫 번째 칼질을 아직 하지 못합니다. 역시 여기도 dragoon이 나올 때쯤 zealot이 도착하죠. 여기는 dragoon이 나왔어요. 멀티 선수는 dragoon이 나왔고 여기는 과연 얼마큼 피해주지? 앞마당 자원채 살짝 중단. 멀티태스킹이죠. 아, 이거 어택 때문에. 아, 여기 dragoon이 아직 안 나오고 zealot이 나왔어요. 아직 probe 잡힌 probe는 없습니다. Probe 하나. 여기는 막았고요. 멀티는 막았고요. 루베른도 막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멀티 선수가 좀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약간의 어찌됐든 약간의 자원을 차지하지 못한 타이밍 차이가 생겼고, 그러는 바람에 캐논까지 강제한다게 만들었다는 거는 멀티 선수 입장에서 경기 기분 좋게 플레이 나갈 수 있죠. 게이트 차이 납니다. 아둔입니다. 글쎄요, 이거 지금 로보틱스가 아무래도 올라간 타이밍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옵저버 타이밍이 더 빠르거든요. 당장 앞마당을 돌파할 순 없겠지만 이곳에서 좀 시위하면서 옵저버 나오면은 무난하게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시리야 아니야. 아니야.
그쵸. 점점 인구수 차이가 납니다. 유의미하게 나요. 인구수 차이가 결국 캐논과 게이트의 차이, 그러면서 트리플을 빨리 가져가겠다는 게 루베르 선수의 생각인 것 같은데, 이거 트리플 안정화하기 전에 밀릴 수도 있겠습니다. 왜 병력이 없지 생각하죠? Observatory 완성됐어요. Templar Archive 완성해서 이제 찍기 시작한 건데, 그쵸? 아예 옵저버 배제했죠. 게이트 숫자는 뒤늦게 늘어난 루베르 선수입니다만은 결국 이 타이밍을 게이트가 안정되고 약 한 2분 정도의 시간을 큰 피해 없이 잘 넘긴다면 루베르 선수에게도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다크가 중립건물 치는 거는 확인했겠네요. 6게이트, 7게이트입니다. 멀티 이러면서 세 번째 넥서스 준비하나요? 옵저버가 일단 떠납니다. 자, 체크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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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저버 돌아옵니다. 오오오오오! 옵저버 추가로 나오면서 Dark Templar를 잡아냅니다. 확인은 하고 있어요. 네, 확인은 하고 있어요. 아콘. 업그레이드가 빠른 건 루베르 선수입니다. 진짜 루베르 선수가 지금 상황에서 루베르 선수가 앞서고 있는 게 업그레이드의 시간? 뭐 Templar가 나오는 시간? 딱 그 차이인 것 같거든요. 그거 말고는 지금 당장 유리한 부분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확인하죠. 툭툭 건들립니다. 오, 사업 아직 안 됐어요. 결국 얘도 자원 낭비입니다. 그쵸. 유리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멀티 선수는 그냥 세 번째 넥서스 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넥서스를 보통은 트리플 지역을 가져가기 때문에 아예 가스 지역을 확보합니다. 중립 멀티 생각하죠. 아, pylon 한번 막혔네요. 루베르. 지금 7게이트를 먼저 올린 건 루베른이기 때문에 지금 딱 어쨌든 이번 타이밍까지 잘 넘기면 루베르 선수도 7게이트 한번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타이밍.
변수 하나 업그레이드? 물론 옵저버가 모든 병력 상황을 확인한 건 아닙니다. 확인했죠, 확인했죠. 어? 왜 병력이 옵저버가 없지? 생각할 겁니다. 셔틀, templar drop. 멀티 먹는 위치도 다르죠. 결국 가스 멀티를 먼저 먹었다는 건 멀티 선수가 좀 더 templar와 아콘의 비중이 높아질 수 있다는 얘기고, 이거는 확인했어요. 반응 봐야죠. Dark Templar 하나, observer가 없습니다. 본진에 cannon도 없습니다. 아, 본진 nexus 날라가겠는데요. 이거는 observer를 완벽하게 배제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병력으로 뭔가 재미를 볼 수 있을까요? 진짜 딱 앞서는 거 01업 하나밖에 없거든요. 교전 보죠. 아콘 점사 먼저 들어간 거 멀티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콘 숫자가 차이나고 시작을 해요. 아, 이 병력도 멀티가 병력 양에서 압도하는데 본진 nexus 날라갔고요. 루베르 선수가 종족 변경을 했습니다만 결국 어렵게 되고 왔습니다. 제제 게임스코어 2대0 만들어낸 스탑입니다. 종족 변